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8월 5일 테크투데이 2부를 시작합니다. 2부에서는 1부 영상에서 전해드렸던 것과 같이 갤럭시 언팩 이전에 갤럭시 언팩에서 출시하는 제품들의 유출된 내용을 추가적으로 전해드립니다. 첫번째 소식은 1부에서 전해드렸던 갤럭시 노트 20 시리즈의 내용을 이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갤럭시 노트 20 기본 모델에는 플라스틱 소재 탑재가 확인이 되었고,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의 Mystic Bronze 색상에는 후면에 무광 고릴라 글래스가 탑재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의문점이 있는데, 기존의 실물 유출됐던 노트 20 울트라 블랙 색상 같은 경우 유광이었는데 유출된 공식 실기 영상과 사진을 봤을 때 블랙 색상 후면도 무광 글래스로 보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갤럭시 Z 폴드 2에 관한 소식으로 이어갑니다. 갤럭시 Z 폴드 2의 공식 실기 영상이 유출되었고 Z 폴드 2 힌지 custom 색상 옵션에 관한 내용이 유출되었습니다. Z 폴드 2에선 이전 갤럭시 폴드 1세대 첫 출시 때 힌지 부분을 custom할 수 있는 서비스가 추가되었다 디스플레이 결함 발생으로 인해 진행되지 않았는데, 이번 폴드 2에선 힌지를 다시 custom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색상은 Platinum Silver, Rich Gold, Ruby Red, Sapphire Blue로 총 4가지 중에서 선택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며, 국내에서도 이런 custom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을지는 아직 미분수입니다. 기본 색상으로 Mystic Bronze와 Mystic Black으로만 출시하며, Mystic Bronze에는 구리색 힌지, Mystic Black에는 블랙 힌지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갤럭시 Z 폴드 2는 오늘 진행되는 언팩에서 공개가 되나 출시는 9월 말 중에 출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소식은 갤럭시 버즈 라이브에 관한 소식으로 이어갑니다. 갤럭시 버즈 라이브 실물 영상 또한 유출이 되었는데, 국내에는 추가적으로 농심과 콜라보한 공식 케이스가 출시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은 17,800원대로 새우깡 케이스, 양파링 케이스, 그리고 바나나 킥 케이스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버즈 라이브의 국내 공식 설명서 가격이 유출되었는데, 귀가 먹먹하지 않은 오픈형 noise canceling 탑재가 확실하고 12mm bass duct 스피커 탑재, 평균 사용시간은 6시간으로 국내 정식 가격은 19만 8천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잠시 후 오후 11시에 갤럭시 언팩이 진행됩니다. 저는 이번 갤럭시 언팩 행사가 진행된 후 노트 20 시리즈, 탭 S7 시리즈와 버즈 라이브를 어떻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지에 관한 영상으로 찾아뵙고, 그 전까지는 테크투데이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